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 일 나스닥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목요일 영상에서 여기 터미널 준비를 얘네들이 해놨다 해놨기 때문에 어, 내려올지 아니면은 갭 상승할지 아침에 금요일 아침에 보고 갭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침에 이사 추세선을 뛰어넘는 갭을 상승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장을 못 하나 그랬는데 결국 연장을 했습니다. 얘네들이 W, X, Y, X, Z 해가지고 A파 만들고 B파 만들고 C파 만들어서 결국 연장을 했어요. 연장을 하고 뭐 갭을 안 하고 그냥 연장을 하고 다시 X 하고 A, B, C, D, E로 연장을 하면서 여기서 파동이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동 마감됐다고 막 호들갑을 떨어야 되는데 두 번이나 틀려가지고 호들갑은 못 떨겠고, 그래도 제 영상 지금까지 보셨던 분들은 아셔야 되니까 조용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파동 마감됐습니다. 네, 영상 보시는 분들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고경하는 거 아니냐, 뭐 왜 그래 쓸데없는 얘기 자꾸 하냐. 그런데 제가 이제 몇 가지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해서 그래도 마감됐다고 얘기를 못 할 거면 안 되는 거죠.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앞에 에이비씨로 올라왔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에이비씨 한번 더 하면 되는데 안 하고 그냥 삼각형 에이비씨디이로 했습니다. 그럼 더블유엑스와이로 끝나는 거죠. 이 파동은 더블유엑스와이로 끝나는데 그렇게 연장하면서 이사 위로 잠시 올렸어요. 잠시 올렸다가 얘네들이 갑자기 내리더라고요. 이게 힘이 없는 거죠. 이제 힘이 없는 상태에서 내리고 다시 A, B, C, D, 여기 D파 나올 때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 D파 나올 때 A, B, C로 얘네들 좀 내린다. 일, 이, 삼, 사, 오로 터미널 지금 내리고 있으니까 속지 마시라. 그리고 E파 나올 거라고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는데 보신 분들 몇 분 계시더라고요. 다행히. 그리고 나서 이제 E파가 진행이 됐는데 이게 W가 진행됐습니다. W 진행되고 X, 여기 일, 이, 삼, 사, 오 보이시죠? 그래서 W, X, W, X, Y, X, Z로 여기까지 X 하고 여기 앞에 삼각형 나왔으니까 여기는 삼각형 나오면 안 되거든요. 안 되니까 여기 일, 이, 삼, 사, 오로 에이비씨가 나왔습니다. 에이비씨 터미널 일, 이, 삼, 사, 오 터미널 나오는데 오파를 다시 삼각형 A, B, C, D, E로 올렸고요. E파가 또 연장을 해서 A, B, C로 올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삼각형 한번 쏘고 그 다음에 X 내리고 또 A, B, C로 올렸는데 그 A, B, C에 또 오파가, 오파가 A, B, C, D, E가 되고 E파가 다시 A, B, C로 마감을 하는, 그래서 그것도 C파가 연장을 해서 A, B, C 만들고 다시 내려오는, 여기 연장한 거 보시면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여기 일, 이, 삼, 사, 오인데 그 오파에 다시 A, B, C로 일, 이, 삼, 사, 오로 올리고 이 오파를 다시 또 A, B, C, D 끌어내렸거든요. 그래서 A, B, C, D 확장형, 그 다음에 E, E파는 다시 W, X, Y, 이 W는 또 삼각형이었습니다. W, X, Y로 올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나중에 똑같은 상황이 왔을 때 각자 투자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요. 첫 번째는 여기 이사 라인입니다. 이사 라인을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나서는 이사 라인을 다시 못 올렸습니다. 이사 라인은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내려오면 끝인데 그나마 이걸 또 살아, 살려 올린 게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 다시 살아 올렸다가 이사 라인은 못 넘기고 여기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사 라인을 움직이다가 못 넘겼다는 거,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미달형 C파입니다. 여기 미달형 C파가 나왔는데 여기서 더블유엑스와이로 A, B, C 미달형이 떴습니다. 미달형 뜬 거 보고 아, 다 왔구나. 저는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에이비씨로 떴으니까. 그럼 미달형 떴으면 이거를 종점을 일로 가져가야지 왜 여기다 뒀느냐? 그거는 또 시장 마음입니다. 이게 종점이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는 나중에 시장이 정하더라고요. 제가 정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끝날 수도 있고 여기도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한번 보시죠. 이게 더블유엑스와이인데 이게 엑스지로 나갈 수 있지 않느냐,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않냐, 이 파를 여기 삼각형, 그 다음에 에이비씨 또 에이비씨 할 수 있지 않느냐 얘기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미달형 C파가 되고 이게 일, 이, 삼, 사, 오 터미널 하나, 터미널 하나 나왔습니다. 그럼 이 터미널이 문제예요. 이 터미널. 이 터미널이 일단은 여기서 에이비씨를 올리려면 저점을 높여야 되는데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죠. 점점이 저, 저점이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낮아지고 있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터미널을, 이 터미널을 얘랑 연결해서 쓰려면, 이걸 에이비씨로 쓰려면 이게 이 파동, 이 파동이 미달형 C파로 쓰여야 됩니다. 에이비씨로. 그렇지 않으면 이 파동은 앞에 있는 파동의 C파가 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거 에이비씨로 잡지 말고 에이비씨로 잡으면 이게 짧거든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팔이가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삼팔이 안 되죠. 내려온 게 일, 이, 삼, 사, 오가 내려온 게 삼팔이가 안 되기 때문에 에이비씨를 못 만듭니다. 얘가. 그럼 얘는, 얘는 에이비씨를 못 만들면 얘랑 에이비씨 만들면 되지 않느냐? 얘를 에이비씨로 만들려면은 이 파동이 앞에 있는 이 파동하고 연결돼서 이 파동이 쓰임이 없어야 됩니다. 이 파동이 쓰임이 없으려면 에이비씨로 미달형으로 끝내야 되고 끝나고 에이비씨로 내려왔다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에이비씨 미달형이 뜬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파동을 보면서 제가 이 파동 터미널 나오는 거 보면서 거의 어 미달형 뜬 거 맞네. 달리 방법이 없네. 이게 에이비씨에 다시 에이비씨는 안 되니까 얘가 만약에 내려왔으면 에이비씨로 한 번 더 내리겠네. 이거는 에이파로밖에 못 쓰겠네. 그러면 씨파는 못 쓰네. 씨파로 못 쓰면 에이비씨로 더 나오겠네. 그래서 포지션에 대한 저는 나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쓰지는 않는데 파동 마무리할 때 한 시간 봉 이상, 한 시간 봉, 네 시간 봉, 일 봉 정도 갔을 때 알에스아이의 divergence를 한 번씩 체크하는데요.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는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divergence가 이렇게 났는데 여기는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결정적으로 여기 지금 파동이 이렇게 가격대는 올라가는데 divergence가 심하게 떨어졌죠. 일봉에서 이 정도 떨어지면 다 지금 두 번 다 과매수 구간입니다. 과매수 구간에서 과매수 구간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얘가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는지도 모르죠. 과매수 구간에서 divergence가 떴기 때문에 세 번째 신호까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파동이 마감되었다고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기나긴 파동이 하나가 마감이 되었는데 이렇게 조용히 얘기하려고 하니까 정말 이상하긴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엘리어트 파동을 각자의 관점에서 파동 분석을 하고 계신데 어, 저 같은 경우에 ordinary impulse, 일반적인 임펄스 파동을 할 때 중요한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파, 사 파는 영 점 육일팔 이상 내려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파가 구십구 퍼센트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 파의 에이파가 구십구 퍼센트까지 내려올 수 있다. 하지만 비파가 다시 올라갔다가 미달형 씨파가 내려와서 미달형 씨파는 영 점 육일팔 위에서 마감되어야 한다 라고 책에 나와 있는데, 앞에 있는 구십구 퍼센트 내릴 수 있다고 되어 있는 것만 보고 이게 일, 이, 삼, 사 이렇게 카운팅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책에 나와 있는데 책에 나와 있는 거 일부만 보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 가지고 그거는 저는 그렇게 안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 파, 사 파는 영 점 육일팔 이상 내려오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이, 공이 추세선이 있는데 공이를 그었을 때 이 삼 파, 이 삼 파가 올라가면서 춤추면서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면 이거는 삼 파 아니다. 삼 파는 공이의 추세선에 훼손을 받으면 안 된다 하는 게 책에 나와 있습니다. 글렌닐리 책에. 그래서 공이를 그었을 때 이 춤을 추지 않는 삼 파여야 된다. 삼 파는 정말 orthodox 해야 되거든요, 임펄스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삼 파 또는 제일 긴 파동, 그게 일 번 파동이든 삼 번 파동이든 오 번 파동이든 그 다음 긴 파동에 영 점 육일, 일 점 육일팔, 일 점 육일팔을 반드시 넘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임펄스 아니다. 임펄스가 있으려면 셋 중에 하나는 그 다음 작은 거에 일 점 육일팔을 반드시 넘어야 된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했을 때 이 삼 파가 이 점 육일팔을 넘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일 파에 이 점 육일팔을 넘기면 오 파는 절단이 난다. 절단 난다는 게 막 큰일 난다는, 오 파 절단이 있지 않습니까? 오 파 절단이 나와서 미달이 뜨는 거죠. 오 파가. 오 파가 미달 뜨는 경우에는 이게 삼 파가 이 점 육일팔을 넘어가는 경우, 일 점 육일팔 넘어갔다고 미달 안 뜹니다. 그거는 잘못된 거고요. 오 파 절단은 삼 파가 이 점 육일팔을 넘어가는 경우, 그래서 파동이 완성이 되어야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 번 파동은 터미널이 될 수 없습니다. 터미널은 일 번 파동 또는 오 번 파동에서만 가능하지 삼 번 파동도 터미널로 만들어 놓고 삼 번 파동이 일, 이, 삼, 사, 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 파동을 카운팅할 때 터미널은 그 세 가지 원칙, 첫 번째는 공이 추세선, 두 번째는 일 점 육일팔, 세 번째는 이 번 파동이 영 점 육일팔 위에서 마감되었느냐 아니냐, 그 세 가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기 때문에 제 카운팅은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임펄스 얘기를 드린 이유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때부터 시작된 파동은 이때부터 시작된 파동은 터미널입니다. 이게 임펄스가 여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거 일, 이, 삼, 사, 오도 이거 터미널이지 삼 파로 보면 안 되고요. 터미널입니다. 터미널이고 여기 일, 이, 삼, 사, 오 터미널이 아직 오 번 파동은 아직 마감이 안 됐습니다. 나머지 파동은 여기서 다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 지금 닫았습니다. 다 닫았고 저는 지금 이 닫은 거에 맞춰 가지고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여기 에이비씨 이제 올라갔고 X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디까지 내려올 거냐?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 이사, 여기 이사를 만날 때까지 내려옵니다. 공, 원래 에이비씨이기 때문에 공비만 만나면 되는데요. 공비가 지금 이래 되어 있습니다. 이래 되어 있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사를 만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사 만날 때까지는 내려올 겁니다. 아니 그러면 여기서 구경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여기 구경하면 어떡하려고 지금 계속 끝났다고 지금 장을 닫는다 그러냐? 제가 얘기 드렸던 세 가지 신호, 에이비씨 미달형 C파, 두 번째 이사 추세선, 여기 있죠. 추세선 이사, 세 번째 일봉 알에스아이가 일봉 알에스아이가 divergence가 그렇게 심하게 뜬 경우, 이 정도 신호가 세 개가 동시에 떴는데 포지션을 안 가져가면 안 됩니다. 그렇게 신호가 떴는데도 투자를 못 하겠으면 파동 카운팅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투자 의사결정하고 여기서 스탑 로스 걸어 놓으면 됩니다. 다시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뭐 잘못 봤거나 뭐가 잘못됐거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치고 올라가면 제가 또 잘못 본 겁니다. 그러면 스탑 로스 걸어야죠. 팔아야 됩니다. 포지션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공부를 해야겠죠. 엘리어트 파동 클로징 외에 그 외에 나머지 신호들이 그렇게 많이 동시에 뜬 경우가 그렇게 자주 오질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용기가 필요하면 용기를 내야 됩니다. 들어가서 포지션 잡고 만약에 내려오면 먹고 올라가면 뱉어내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리스크 리워드 얘기 드리는데요. 그렇게 고생해가지고 파동 계산해가지고 이 근처에서 샀습니다. 샀는데 내려오면 먹을 수 있는 게 여기까지 먹는데 먹고 리워드죠. 리스크는 요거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요 리스크 대비 먹는 게 이만큼이면 당연히 들어가셔야 됩니다. 들어가서 하고 또 올라가면 또 풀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그거를 쫄아가지고 신호가 막 떠서 시그널 주는데 애써 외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면 여기 오 번 파동 마감하러 다시 이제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그때 다시 올라가는 거 타서 또 이제 올라가는 거 또 드시면 됩니다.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